두 달여가 지난 지금 시점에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까?
네. 음.
지금도 신고가가 나오는 동네가 있다고.
어디가 좀 유리하냐?
어떤 신호가 나오면 야, 이거 진짜 하락이겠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일단 육이칠 대책이 벌써 한 두 달여가 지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육이칠 대책이 나온 이후에 두 가지 반응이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급격한 하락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한켠의 주장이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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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한켠에는 상승은 멈출 수 있지만 하락으로 전환되는 신호는 아니다.
네. 네.
이렇게 양분되는, 양반, 상반되는 주장이 어, 나왔었는데, 두 달여가 지난 지금 시점에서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까?
음. 네. 음. 그냥 뭐 좀 그래프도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기 전에 좀 요약을 하자면요.
네.
시장이 둔화가 되었습니다.
둔화.
둔화.
네.
근데 그러면은 그 숫자로 따지면 마이너스가 되었느냐?
네.
상승폭이 둔화가 된 거지 마이너스는 가진 않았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번 주죠. 이번 주에 또 어, 시황들을 보니까는 고개를 조금 들고 있는 상황이 또 생겼습니다.
고개를 들고 있다는 이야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 그래프가 떨어지다가 매매 지수가 다시 일부 지역들은 또 올라오는, 예를 들어 영등포라든지 강동이라든지 광진이라든지 그다음 송파, 송파가 되게 세게 들어올랐거든요.
네. 네. 어. 음.
그리고 우리는 좀 지방 지피엘은 물건을 다루진 않지만은 부산도 좀 올라가는 경향이 보이고, 대구, 그 말 많고 탈 맡은 대구도 전세가가 올라가고 매매가가 수성구의 일부 지역의 물건들 중심으로 올라간 양상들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네. 어. 음. 음.
그래서 지금 시장의 거래량들은 굉장히 많이 둔화가 되고 죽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가격적인 부분은 조금 다른 양상들도 보이는 데가 많이 있다라는 것들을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결론은 시장은 죽었지만은 죽은 게 아니다.
음. 음. 네. 아, 가, 가끔 뭐 뉴스 기사나 어떤 뭐 유튜버 분들 말씀 들어보면 지금도 신고가가 나오는 동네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도 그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지금 짧게 한번 그래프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오늘 기준이죠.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팔월 달 거래량이 월별 십구 일간 거래량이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구일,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구일 뭐 이런 식으로 일월부터 팔월까지의 거래량들이 나와 있죠.
네.
그 거래량을 보면요. 이번에 오늘까지 구백십육 건이 나왔습니다.
네.
어, 많이 나온 게 아닙니다. 예, 이월보다는 많이 나왔고 일월보다 많이 나왔고 나머지는 다 별론데 일, 이월에는 숫자가 왜 작냐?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그때 쉬는 날이 좀 많이 끼어 있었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작게 나와가지고 요때 보면은 일월 달은 결론적으로는 삼천사백 건이 나왔고 이월 달은 육천오백칠십 건이 나왔잖아요.
네. 네, 네.
어, 제 생각에는 이 육천오백칠십 건보다 훨씬 못 미칠 걸로 팔월은 생각이 납니다.
음. 음.
비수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일단은 거래량은 죽었다.
네.
그리고 칠월 달 거래량이 아직 집계가 다 안 됐지만 사천 건이다.
네.
예, 사천 건도 뭐 정상적인 거래량이 한 사천오백 건, 오천 건이라고 치면은 그 정도보다 조금 못 미치게 나왔다.
네. 정말 많이 줄었네요.
예, 그,
유월 달이 만 이천 건이었는데.
네, 이 만 이천 건은 거의 이천이십일 년도 이후에 가장 많이 나온 거래량이에요.
음.
그래서 정말 제가 이제 많이 나왔다라고 표현을 하는 이유가 이게 이 만 이천 건 정도면 우리가 급등할 때 그때의 어떤 수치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나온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죽었냐 살았냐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려고 하면요. 죽었지만 죽지 않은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음.
여기 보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삼월 달하고 유월 달에 줄을 쳐놨습니다.
네.
그렇죠? 일월 달에 삼천사백 건, 그 다음에 이월 달에 육천오백 건이 나왔어요.
음.
그리고 삼월 달에 만 건이 나왔죠. 이때 뭐, 무슨 일이 있었냐?
네.
이월 달에 거래량이 올라가니까 조금 잠잠해졌을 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를 한 시기가 이월 달이었어요.
음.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네네.
그리고 그거를 해제를 이월 이십이일 날 딱 하고 난 다음에 삼월 달에 빵 하고 터진 거예요.
음.
근데 아이고 무서워. 안 돼. 다시 재지정 삼월 달에 해버렸어요.
네.
그러니까는 쏙 줄어들었죠.
네.
오천 건으로. 그러다가 고개를 싹 또 오월 달에 다시 들어 올렸어요.
음.
그리고 규제는 계속 유지가 되는데, 어, 누적 수요들이 다시 튀어나오면서 유월 달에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아이고 안 되겠다 하면서 유월 말에 또 뭐 했죠?
음.
대출 규제를 딱 했죠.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줄었습니다.
네.
그리고 팔월 달은 비수기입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팔월까지는 거래량이 사천 건대를 계속 유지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구월부터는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지금 하락의 요소들이 있는데 그 요소들이 안 보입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요. 관망세 속의 신고가, 대출이 막혀도 포기 못해 하면서 호가들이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음.
그리고 신고가들이 거래량은 작은데 계속 나와요.
음.
하락장은 어떻게 되냐면요. 신고가가 나오는 게 아니라 호가들이 계속 떨어지면서 어, 가격들이 더 낮은 게 생기고 더 낮은 게 생기고 하면서 호가가 떨어지면서 계속 내려가거든요.
네.
지금 그런 양상들이 안 보인다는 거죠.
음. 음. 보통 우리 호가의 집 미래 거래 가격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송파거든요.
네.
송파에 있는 어, 가락쌍용 아파트인데 오구 타입입니다. 근데 이번에 팔월 달에 찍었죠. 신고가를 찍었는데 호가가 내려와야 되잖아요.
음. 네.
안 내려와 있어요.
음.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또 한번 넘겨보실래요? 지금 보시면은 기름 센터피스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예, 이 아파트도 보시면은 가격들이 올랐죠. 호가가 확 내려가야 되는데 호가가 그래도 잘 유지가 되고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서초 상품이라는 아파트도 보면은 호가가 고점을 찍었죠.
네.
근데 호가가 더 위에 올라가 있죠.
어.
그러니까 이게 하락할 때 나오는 양상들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전세, 전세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전세 지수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전세 가격이 상승한다는 건가요?
가격이 올라, 상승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반대급부 현상들이 또 뭐가 생겼냐면요. 월세 거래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어.
월세 거래가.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은 여보 대출이 안 된대. 전세 대신 월세로. 전세가 또 비싸지니까 어디로 수요 공격하느냐?
음.
월세로.
보통 우리는 전세를 좋아하잖아요.
전세를 좋아하죠.
네.
근데 이, 이런 거죠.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갈 때는 전세 대출 금리들이 많이 올라가니까 이게 월세보다 불리한 경우에, 그래서 그때도 월세가 확 늘었거든요.
네. 음. 네.
그때가 요때거든요. 요때.
음.
요때거든요. 근데 요, 요때 많이 늘었죠.
네.
그리고 이제 다시 떨어졌다고 하지만은,
잠, 잠시만요. 네. 요때.
아, 그때 아닙니다. 그 다음입니다.
요거.
그때는 왜 그러냐? 계약갱신 청구권 끝나고 이 년 뒤가 이제 확 올라온 때였어요.
아, 이때. 어.
예. 그래서 월세가 규제가 있을수록 월세가 계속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사람 그쪽으로 옮겨가겠죠.
네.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전세가 이번에 그 이문휘경 쪽에 보면은 아파트가 나왔는데 그 아파트가 천육백 세대 정도 됩니다.
네.
예, 대단지인데 거기에 지금 전세 거래가 팔십삼 퍼센트가 전세가 아니라 월세로 계약이 됐어요.
대단지네요. 네. 어.
심각하죠. 그런데 서울도 전체적으로 볼 때 육십 퍼센트가 월세로 지금 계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지금 거래되는 게 그 말은 뭐냐면은 전세가 또, 또 급하게 오르니까 대출을 막고 전세가 불리하고 돈이 없으니까 또 월세로 가는 경향이 생기는 거죠.
음. 네. 어. 음.
그래서 이렇게 임차에 대한 부분들이 올라가잖아요.
월세가 지금 그러면 싼가요?
아니요. 월천도 나오고 지금 이천도 나오고 그럽니다.
그냥 특수한 물건들일 것 같긴 하고 월천, 이천은.
특수하지 않아도 강북 같은 경우도 가격들이 올라가는 추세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경기도도 일부 지역들은 월세들이 일반적인 가격보다 좀 올라가는 양상들이 지금 백오십, 예, 뭐 그렇게 가는 경우 있죠.
막 백삼십 정도 하던 게 막 백삼십오, 백오십 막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지금. 지금 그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전세라든지 월세의 가격들이 동요가 되면요.
네.
결국은 이게 또 매매가를 자극하는 부분들이, 음,
매매가를 자극하는 건가요? 자, 안 그래도 두 번째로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이 전월세가 이제 좀 힘들어지면 힘들어지는 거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죠. 네.
전월세 가격이 급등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부동산 시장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게 좀 두 번째 질문이긴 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자극을 하면은 올라가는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죠.
음,
왜냐? 이게 전세랑 월세 그리고 매매는요, 서로 연결돼 있어요.
음,
연결돼 있는데 시간차는 있지만은 어, 수요자들이 처음에 전세했던 사람이 어, 나, 아, 이거 좀 안 되겠어.
네,
그다음 월세로 가거나 월세가 전세로 가거나 전세가 매매로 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느 한쪽이 튀어오르면요, 어느 반대급부적인 반작용들이 일어나요.
음, 음,
작용이 일어나면은 반작용이 일어나는 것처럼 서울시라든지 경기도라든지 인천들 대부분의 이제 전세랑 어, 매매가의 지수를 보면요, 어, 시간차를 조금 두고 비슷하게 가요.
어,
그러니까는 전세가가 자극이 되면은 매매가도 이제 쑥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되게 이제 큰 거고, 수요층이 이제 이동을 하니까.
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전세가 올라가는 건 안 그래도 수급 문제가 생겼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전월세 상한제 때문에 수급 문제들이 좀 생겨가지고 새롭게 나오는 가격들이 되게 크게 올라갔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전세 대출까지 막으니까 수요자들이 줄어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급하게 올라가고 월세도 자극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매매가를 자극하죠. 근데 지금 어, 대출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막혀 있으니까 고가 주택들은 이제는 뭐 올라가긴 하지만은 거래량이 굉장히 작을 거예요.
어.
그럼 지금은 어디가 좀 유리하냐?
네.
육억에서 한 구억 정도, 십억 정도 얘들로 지금 옮겨가고 있어요.
음.
지금 실질적으로 신문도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어, 추천 물건지 해주시는 건가요?
예. 아니, 여기서 추천 아니고, 그러니까는 그런 물건들로 수요들이 좀 타고 있는 게 있고, 한강벨트는 길게 보면은 괜찮아요.
<laughs> 네. 음.
어, 입지가 좋으니까.
네.
근데 그 바로 옆으로 이제 또 옮겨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저는 사실 궁금했던 게 있었습니다.
음. 뭡니까?
이게 한강벨트가 이제 대출 규제가 되고 하니까 뭐 하기 어렵잖아요.
음. 네.
그래서 거래량 줄이고 매매 못하고 알겠어요.
네.
근데 예를 들어 마래푸로 살려고 했던 분들이 어, 이거 대출 규제 때문에 어렵네?
음, 음, 음.
그럼 나 저기 다른 데 가야지?
음.
그러니까 이, 이게 안 하지 않아요?
아, 그게 뭐냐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송파에 가려고 했던 사람이 막히면은 성동을 바라보게 되고요.
네. 네.
성동 정도를 바라봤던 사람은 어, 조금 양보해서 아, 이거 안 되겠다.
네. 음.
그러면은 서대문도 바라볼 수 있고요.
음.
서대문을 바라봤던 사람들은 조금 더 양보를 해가지고 다른 지역들을 볼 수 있거든요.
음. 이게 연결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강남 살려고 했던 사람이 경기도에 있는 뭐 오산을 바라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네, 네.
그러니까는 그게 연결돼 있는 거지, 강남을 가려고 했던 사람은 그 수요가 있지만 막힌 사람 때문에 거래량은 줄어든 거고, 그 대체적으로 그래도 유리하겠다라고 판단되는 데를 자기 돈에 맞게 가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넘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 어, 저기도 올랐네?
음. 음. 음.
가격들이 조금 싼 곳이 있으니까는 강남을 아예 못 가니까 차라리 새로운 수요가 이제 그 전 단계나 전전 단계들을 또 이제 바라보는 상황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럼 지금은 고가 아파트들은 거래량은 별로 없지만 한 번 거래가 나올 때마다 신고가도 찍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한 육억 원에서 십억 원 사이에 하는 아파트들로 수요자들이 좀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음. 네. 음. 네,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수요자가 이동한다는 게 이십억짜리 살려는 사람이 육억에서 십억 수요로 옮겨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 사람들이 이제 좀 망설이고 그 전 단계로 가긴 하겠죠.
음, 네, 네,
근데 이제 새로운 수요가 아, 이제는 좀, 어, 온기들이 오니까 거기에 수요들이 아, 여기는 이제 들어가도 되겠다라고 판단되는 수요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런 얘기도 있던데 육이칠 대책이 어쨌든 간에 육억까지 대출 한도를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원래 육억까지 대출 한도가 상관없던, 나와봤자 육억까지밖에 안 나오는 지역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게 딱 말씀하신 뭐 십억
그렇죠.
예.
보다 조금 저렴한 아파트들.
네. 그렇죠. 그리고 육억이라는 게 사실은 저가 아파트에는 그 대출이 특별한 의미가 없었어요.
음, 음. 그쵸.
그런데 심리적인 위축들이 많이 일어나긴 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선호가 똘똘한 채로 계속 선호가 되니까 어, 실질적으로 반대급부적으로 조금 낮은 아파트들, 어, 그런 아파트들은 관심이 덜하다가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내성들을 가지면서 어, 여기도 움직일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하는 수요들이 지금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지방도 조금 움직이고 지금 좀 저가 움직으로 우-, 움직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어.
음.
아까 전에 그 하락의 신호가 사실 잘 안 보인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만약에 지금 이 시장에서 하락으로 가려면 어떤 신호가 나오면 야 이거 진짜 하락이겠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음. 아, 급한 사람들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는 집을 팔려고 할 때 집값이 조금 급하게 떨어지잖아요.
어, 네.
그러면 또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을 뭐 움직이려고 했던 사람이나 기한을 둔 사람들이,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도가 기한을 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내가 이걸 반드시 안 팔면은 큰일 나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급하게 뭔가를 팔고 떨어졌는데 지금은 하락 신호가 안 나는 게 매도자는 호가를 안 내리고 매수자는 기다려요.
네.
또 아니, 내려갈 거라고 기다리는데 그 두 개가 미스매칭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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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호가가 되게 중요해요. 호가가 안 내려가요.
음.
급한 사람들도 없어요.
어.
급하면은 호가가 내려가거든요.
전에 이십이 년도에 그 급락장 때는 하루가 다르게 막 급하게 나갔었잖아요.
네. 엄청 급한 사람 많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금리도 많이 올라가고 하니까. 그리고 지금 금리도 이제 올라가는 양상들은 아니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급한 사람이 없다.
음.
그게 이제 어, 심리를 뭐가 반영하냐면 호가가 반영하거든요. 그 주택매매 심리 지수가 있어요.
네. 네.
그 심리 지수가 이렇게 규제가 딱 나올 때 되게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바닥을 찍고 살짝 또 고개를 올리고 있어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런 거고 또 더 길게 본다고 하면은 공급이 부족하죠.
아, 안 그래도 공급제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예.
지금 아직까지는 현 정부에서 공급 대책을 내놓을 거라는 말은 있었지만 뚜렷하게 아직 나온 거는 없잖아요.
네. 어, 방향은, 방향은 있죠.
어, 그래요?
방향은 유휴부, 아니요, 지금 그렇게 방향을 잡은 게 있어요.
예측되는 게 있나요? 음.
그러니까 유휴부지를 활용해 가지고, 유휴부지라는 게 뭐 태릉 씨씨라든지 공공 이전 적지라든지 어 이제 공공부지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거기를 좀 활용해 가지고 임대주택을 내겠다.
음. 음.
그리고 뭐 이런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오류동 보면은 동사무소 위에다가 청년주택을 지은 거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도 그걸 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청년주택 같은 것들을, 어, 청년주택 같은 걸 동사무소 부셔가지고 복합화 시켜가지고 하겠다.
어. 어. 어.
이런 공급 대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번에 어제 이제 신문에서 방향을 잡힌 게 아파트형 공장 같은 그 도시 지원 시설이 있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도시 지원 시설이 미매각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그거를 용도 변경해가지고 아파트로 짓겠다.
어.
요런 식으로 공급 물량을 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그 결과물들은 공공임대 이런 거죠.
음. 음.
그래서 수요자들이 원하는 공공임대 물량들이 아니에요.
아. 어.
그리고 정도를 걸려면요, 재개발 재건축으로 빨리 사업성이 나오게 해가지고 빨리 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공공이라는 사람들이 조금은 질이 낮다고 판단되는 물량들로 많이 채워지려고 하는 방향이 있어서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집값을 어, 어루만질 수 있을지 요거는 제가 이제 어렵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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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밖에 답이 없다라는 얘기는 하도 많이 듣긴 했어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참 어렵게 보이는 게 재건축 재개발하면 결국 집값 올라갈 것이고 그럼 부자를 더 부자로 만들어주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시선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근데 또 현 정권 같은 경우는 또 민주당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되긴 하거든요.
음. 맞아요. 민주당하고 뭐 국, 국힘을 나눈다기보다는 그냥 복지에 힘쓰는 정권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정권이 잡았을 때는 어, 공급을 내겠다고 했는데 공급할 수 있는 여건들을 안 만들어줘요. 예를 들어서 박원순 전 서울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복지에 집중하는 사람이었잖아요.
네,
그분은 어, 이천십오 년도에 주거정비지수라는 것들을 만들었는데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오세훈 시장이 이제 새롭게 집권할 때까지 어, 정비 사업 지정된 거 재개발 재건축 한 건밖에 없어요.
네. 음, 음. 어,
그전엔 많았는데. 그리고 그때 직권 해제라고 해가지고 거의 뭐 이 주 직전까지 간 아파트들 재개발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다 해제했어요. 그런 게 백칠십 개나 돼요.
어, 아하.
그러니까는 공급이 안 나왔죠. 재생사업 한다고.
아,
예. 아무튼 뭐 좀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제 정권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따라서 공급의 방향들이 좀 바뀐다.
음.
예.
그 우리 흔히 <laughs> 현 정부가 시작될 때 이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집 사야 된다는 <laughs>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어, 오늘 정부 얘기를 엄청 많이 하시네요. <laughs> 예, 예.
우스갯소리로.
예, 그렇죠.
야, 벼락까지 투가 시작될 수도 있어. 막 그냥 그냥 뭐 비아냥거리고 약간 우스갯소리로 하고 누군가 또 진심으로 하면서도 야, 지금 집 사야 돼.
네. 네.
이런 얘기가 막 있었거든요.
네.
그런 점은 좀 어떻게 보세요?
아, 뭐, 딱, 뭐, 맞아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모르겠지만은 그냥 맞출 수는 없습니다.
네.
근데, 어, 저는 오 년 뒤에 양극화가 지금보다 더 심해지지 않을까.
아, 네.
자산이 없으면. 왜냐면은 우리가 이 경제 원리상 엠원, 엠투가 늘어나요.
네.
그리고 돈을 유동성을 계속 장을 펼쳐요. 이번 복지를 많이 해야 되니까.
네, 네.
그리고 지금 또 삼 기 신도시의 보상금이 아직까지 다 지급이 안 됐어요. 그런 것들이 지급이 되고 돈이 풀리고 하는 과정들이 어, 지난 정부보다는 훨씬 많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지금 어, 금리도 낮아지는 상황에서 아마 자극점들이 더 어, 생각보다 또 가속화되지 않을까.
음.
그러면 자산이 없는 사람은 자산이 가만히 있는 거고, 자산이 있는 사람은 더 커지는 거고, 좋은 자산을 가진 사람은 더 빨리 움직이는 거고, 요런 방향들이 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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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부동산 시황을 알아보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는 뭐 부동산 투자 뭐 이런 쪽의 그 회사도 아니고 채널도 아니고 결국은 저희는 부동산 아파트를 담보로 하는 GPL 채권을 운용하고 고객분들께 공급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자, 여태까지 말씀해 주셨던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희 행센이 지금 어, 최대 엘티브이 한도를 저희는 칠십오 퍼센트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맞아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에이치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기준 엘티브이로 조정을 해 나가고 있는데, 현재 기준 칠십오 퍼센트는 향후 한 일 년 정도까지 봤을 때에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음. 네. 음. 음. 일단 그 고가 주택들은 주춤할 수도 있어요.
네.
거래량이 없으니까.
음.
그런데 이 주춤한다는 게 하방 경직이 굉장히 지금 세거든요. 아까 말한 것처럼 호가가 안 내려가는 양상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 현금 부자들은 작은 거래에서 꾸준하게 거래가 일어날 걸로 생각이 되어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면은 뭐 경매로 넘어가도 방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조금 더 안정한 거는 한강벨트 주변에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칠십오 퍼센트면 정말 안전합니다.
음. 네. 어, 오히려.
예, 오히려.
어.
왜냐면은 지금 아직까지 끝까지 올라가지 않았잖아요.
네.
그러면 올라갈 틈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는 칠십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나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지금 만약에 십이억짜리 하는 아파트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나중에 이게 십사억이 될 수 있잖아요.
네.
십삼억이 되고.
그쵸.
그러면 칠십오 퍼센트가 진짜 칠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조금 더 낮은, 어, 줄어드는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좀 줄겠죠. 네. 네. 뭐 육십팔 퍼센트든 뭐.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심사를 할 때 그런 올라가는 추이들도 조금 고려를 해서 심사를 하기 때문에 뭐, 뭐 천편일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가 안전하다라는 것보다는 고가 주택은 작은 거래지만은, 어, 하방 경직이 그래도 탄탄하다 아직까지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중저가의 물건들은 올라갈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좀 너무 죄송한 말이지만 팔십 퍼센트까지도 안전할 수 있다.
음, 음.
근데 우리는 또, 또 이제 헌법이 있기 때문에 <laughs>
행센 헌법이 있습니다. 행센 GPL 헌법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칠십오 퍼센트를 넘기지 않는다.
그렇죠. 그 헌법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칠십오 퍼센트로 하는 거지 안전합니다.
네. 음, 좋습니다.
네.
오, 가끔 이제 GPL 채권 투자를 하시다 보면 담보물건을 또 강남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보통 이제 부동산 하면 강남, 이게, 이게 이코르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건, 저희가 GPL 채권 투자하는 게 아파트를 소유하거나 소유권을 갖는 게 아니고 이 담보로서의 어, 역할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강남이고 뭐 이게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실질적으로 우리의 투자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담보력을 지금도 갖고 있고 향후 일 년 동안도 유지할 수 있는 물건이냐, 이게 중요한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한강벨트보다 그 주변 인프라들, 지역들이 더 매력이 있다.
음. 음. 그렇죠. 네. 예. 네. 예.